맥돈 사야지.
예, 사실 근데 맥도는 솔직히 구하면 구매하기 힘들고 약간 한 이천억, 한 이삼천억대에서 한번, 예, 저도 고민을 하긴 했는데, 근데 이적 씨가 그냥 이렇게 떡하니 있으니까 좀 약간 무섭긴 하다 이게.
근데 또 사람 마음이 그게 있어. 그 이적자 떠있으면 사기 싫어져.
아, 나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데 솔직히 이제 엘에이치는 조금 이제 저무는 카드다 보니까 조금 이제 해가 좀 저물고.
근데 엘에이치에서 일 티어잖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우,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 예.
피파 안 하는데 형님 방송은 이상하게 재밌네요.
아이고, 우리 빼빼로 형님. 아, 깨깨로 형님. 예, 감사합니다. 여기 고맙습니다, 형님. 예.
예, 돈만 있어서 사고 싶지.
절대 사지마, 미친 짓이야. 그래서 내가 지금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내가 돈이 있어서 그래. 아, 씨. 아니, 제가 이거 빼면 여러분들 지금 돈이 한 이천억 있거든요.
그래도 못 사잖아.
어, 그러네.
어, 이래도 못 사.
어, 이거 아까 가격을 조정해 준다고 하셔서 가지고. 어, 뭐지?
하한가도 못 사. 현재 백만 원 더 해야 돼.
아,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요, 이제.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이번 달에.
그거 아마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올라가나? 모르겠다.
어, 노래 월드컵 못 돌아, 못 올라가지. 그 저작권 때문에.
그 다 걸려, 싹 다 걸려, 저작권.
어. 그냥 유튜브에서, 아니, 아프리카에서만 보고 끝내야 돼. 어. 와, 돈이 좀 그 정도까지 안 되네요. 예.
뿌꾸씨 인사 좀 시계 박아봐 짱짱짜짜짜짱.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천안 잠만보 형님도 어서오시고. 아니, 이거 호나우두 엘에이치 시즌 금카가 여러분들 이게 그렇게 많이 잘 나오는 매물은 아니야.
이게 호나우두 지금 이, 그니까 두 번째 시즌이야.
이게 두, 두 번째라고 해도 드리블 백삼십삼이야.
아, 솔직히 이거 스탯이야. 아이, 스탯으로는 까면 안 돼.
위치선정 백십구에다가 골결.
하한에 올린다고 주인분? 주인분 하한가로도 뿌꾸에 못 사긴 해요.
아, 근데 진짜 이게 좀 고민입니다, 형님. 이게 지금 자, 비피가 좀 많으니, 많으니까 저도 제 자신이 한해 해도 못 사요, 이 형이라고 하시는데, 아,
가을에 대장이 나와도 맥돈이 쓰레기는 안 돼요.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 여러분들? 사는 게 맞아? 안 사는 게 맞아?
와, 근데 개 좋을 텐데 진짜.
엘에이치 호나우두.
나 같으면 맥돈 육 칸 쓴다고. 아, 나는 엘에이치 호나우두 금카 쓸래.
이거 칠 카가 근데 천오백오십억이거든? 상이라. 맥돈 칠 카랑 비교해야지.
아, 그래도 금카지.
뭐해 빨리 패키지에서 비피 쭈루루루룩 해야지.
키퍼 스탯이, 키퍼 스탯 뻥 스탯이네. 아, 근데 또 금카는 또 다르긴 하지.
아, 네덜란드 매물 너무 안 나온다, 진짜.
나도 금카.
네덜란드는. 아, 네덜란드는 진짜 너무 안 나와. 아니, 금카가 이렇게 좀 풀려도 솔직히 엠씨 이런 반대사를 금카가 안 풀려버리니까.
그렇지.
괜히 샀다가 제이의 오스카 사태 벌어진다.
<laughs> 오스카 사태요. 예.
아, 내려놨는데 누구 누구 있지?
양마 알라만 보냈냐? 믹슈한테 죽은 줄 알았잖아.
더리흐트. 아우, 네, 어서오세요, 형님.
형 유튜브 보다가 팬 돼서 생방 보러 와서요. 나중에 스케줄 한번 맡겨도 되나요?
아유, 그럼요. 우리 정훈이 형님. 예. 정훈이 형님, 당연하죠, 형님.
가오 좀 빼고 방송하자. 뿌꾸 게이세이야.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어서오시고, 스탐.
좋기는 해. 근데 뭐 안 끌리면 안 사는 거지. 좋기는 해, 솔직히.
북구 수회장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솔직히 성능으로 까는 거는 말이 안 돼.
아, 우리 스웨장 형님 어서오시고요.
성능으로는. 안녕하세요.
예. 주공 호돈신 사면 바로 슈챔각이라고?
그거는 거짓말이야. 좋긴 하지만 거짓말은 하면 안 돼, 친구야. 좋긴 하지만 거짓말은 안 돼.
아, 잠깐만, 저 얘기 들으니까 조금 마음이 좀 움직이려고 하네. 예. 근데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호나, 호나우두보다는 날강두파긴 하거든. 맞잖아.
그럼 엘에이치 샀어야 돼.
엠씨를 샀어야 돼,
한다면 하는 남자
아,
엠씨.
안태응.
엠씨.
이거.
아, 살 수 있었는데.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주신다고 해서.
한번 떨어지긴 했네.
코판베나민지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거 샀어야지.
크루이프 걸어놓자고? 크루이프 혹시 누, 이거 빼셨나? 안 뺐잖아, 이 사람.
아이따마 박감독님님 별풍선 백 개 짱짱짜장짱.
아이고, 우리 감독님!
뿌꾸 형님 호돈 금카 주인입니다. 진지하게 생각해보세요. 이런 기회 없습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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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챔 가자.
뭐야, 주인분, 아, 진짜 주인분인가 보네.
어, 우리 박 감독님 또 백 개, 박 감독!
박감독!
박 감독!
박감독!
예, 땡땡땡땡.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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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어우, 박 감독님이 주인분이세요, 혹시? 그죠? 이게 기회가 많이 없긴 해요. 왜냐면 호나우두가 사실 그렇게 많이 나오는 카드는 아니니까.
형, 희망 고문하지 마.
어?
하한가 올리셨네.
이천사백억에서 이천이백억으로 떨구셨네?
이거 진짜, 진짜 주인분이네. 하, 좋긴 하겠다.
형님, 이거 근데 어디서 뜬 거예요, 형님, 이거? 그 패키지에서 떴나요, 혹시?
아니면 원래 예전에 쓰다 파시는 거예요? 이거 예전에 뜨긴 떴어. 와, 뜨셨네. 최종 오버롤에서.
야, 오버롤 백짜리네.
최종 오버롤네.
이거 백오도 아니야, 심지어.
저기 뜨시네.
해피머니 문화상품권으로 지르신 분이야.
오빠, 문상 좀 사봐.
야, 해피머니 문화상품권 한 방으로 이게 나왔다고요?
야, 오빠가 문상 좀 사봐.
아, 박 감독님, 이거 뭐 하시는 분이야, 박 감독님.
와.
와, 해피머니 문상으로 이거 한 큐에 그냥 이거.
와.
저도 맥돈 칠카 백에서 떠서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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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와, 지렸다.
와, 상일아, 아, 이게 모바일로 현질하면 안 되는 건가? 아니, 이거 너무 말도 안 되는 가격이 베컴은 진짜. 야, 이거 호돈이야.
이천억이야. 이게 이천이백억인데.
아니, 저거 금카 진짜 힘든 카드인데 이게 이천억이야.
스케줄은 카톡 주세요, 카톡으로.
이렇게 보니까는 이천억이 진짜 비싼 돈인지 알겠잖아.
진짜 비싼 거야.
그치? 엘에이치 호돈신이.
어. 나 솔직히 나 이거 살 바에는 금카 살래.
남자는 한 방입니다. 만 원의 행복이에요. 아, 만원으로 뜨신 거예요, 저거. 진짜 좋으시겠다.
와.
예.
아, 우리 주인분 진짜 한순간에 저기 인생을 에, 역전할 수 있는 느낌이셔서 너무 또 행복 피파 할 수 있겠네요.
와, 대단하시다.
극혐 빠찡코 두 번 만에. 야, 무슨 오늘 호돈신데인가? 오늘 금카는 많이 안 떴어 진짜.
맥시만큼 개좋지 있으면.
아니 무슨 오늘 호돈신데인가봐 여러분들. 이분도 빠찡코 두 방 이만 원에 이거 떴네.
서린하면 제이 위 지단사태 남자 참자 제발.
지단 사태.
지금 지단 팔백억이던데 그래도 살 거야?
아이따마 폭탄 배낭인직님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근데 지단은 많이 떴고 호도는 별로 안 떴잖아.
오늘 몇 시까지 하냐?
계속합니다. 원래 방송 스킬을 다 할 때까지.
하, 어, 지금 켰습니다 형님.
예.
예, 우리 폭탄 배낭 인직이 형님 또 백 개. 인직 인직 인직.
벽향 매나 복당 복당 짱짱짱짱 고맙습니다.
예, 짱짱짱짱. 아, 근데 형님, 그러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 호나우두는 일단은 상한가로 팔아보시죠 형님. 너무 하한가로 팔지 마시고 어, 기다려보시다가 일단은 뭐 저는 제가 솔직히 돈이 지금 이천억이 딱 있어가지고 이거를 지금 모아, 모아볼까 아니면은 뭐,
네.
아이따마 후아이님 뿌꾸 개감사합니다. 뿌꾸는 김우빈.
아, 우리 후아이 형님 어서오세요. 살까 지금 쓸까 말까 지금 돈이 지금 참 있으니까 걱정이거든. 어, 뭐야? 팔림?
팔린 거야 아니면 떠 때린 거야?
설마 팔림?
와, 팔렸으면 레전드다. 근데 팔릴만도 해. 팔릴 수도 있지.
백승기구다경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내리셨나?
아니 팔릴 생각 팔릴만도 해.
팔리셨대. 팔렸대.
와, 와 축하드립니다.
와. 아이씨. <laughs> 아니 실시간으로 팔렸다고 이게?
호돈이지. 호돈이지. 축하드려요 주인분.
참 생각해보면은 베컴 일카 살려고 기다리다가 이거 살 수도 있겠다.
주 그, 이게 훨씬 이득이라니까?
그치. 베컴 일카는 많으니까.
어 진짜 이게 이득이야. 어 이게 이득이야.
어. 와, 거의 이 정도면은 진짜 홈쇼핑이다.
와 축하드립니다.
홈쇼핑 슈바.
와 축하드려요 주인분.
우리 주인분 문상 만원의 행복으로다가 LH호나우두 금카 팔렸대. 저분이 박 감독님 주인분이죠.
축하드려요.
아이따마 두구 트래블링 별풍선 백 개 짱짱짜장짱. 월급 받아서 쏜다. 근데 내일 출근 때문에 자러 간다.
아이고 그래 그래. 우리 트래블이가 요새 뭐 저기 어.
판매 완료 소리 질러.
어 우리 저기 백 개 또 고맙다. 트래블 백 개 트래블 트래블 짱짱짱짱.
드래발 드래발 짜자자자.
어, 여러분들 뭐 실시간 잠깐 한 팔 분 사이에 티키타카 후에 지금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우리 주인분, 예, 저는 뭐 제가 해드린 건 없지만 저도 사실 어, 약간 바람잡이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분이 구매를 누르기까지 제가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는 모습에 그분이 구매를 하지
맞아요.
마을 의식 없나요?
않았나. 아, 바람잡이 했죠, 바람잡이. 예.
하나 더 팔아볼까 그러면? 훈텔라 베테랑 금카도 있대요.
예?
훈텔라로 베테랑 금카.
훈시?
네.
네덜란드? 어?
네.
상일아 네덜란드잖아.
아, 안 사요.
뿌꾸 속마음 나이스.
상일아 네덜란드잖아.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사. 나 이, 여러분 이거 이틀 전 거부터 계속 써 있었어.
진짜?
어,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사.
이건 네덜...
안 사, 안 사.
사다리 가자 가위바위보.
사다리요? 오케이.
내 지석영이.
응. 안 사, 안 사. 형이 사게? 형이 사.
아, 이거, 아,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어때?
그러니까 좋긴 좋아.
어.
좋긴 좋은데 형이 쓴 다음에 나한테 나중에 하한에 넘겨.
미친 새끼 아니야?
저도 살 바에는 메르텐스 다시 사.
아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 약간 고민된다. 칠성 형님 바로 진행할게요.
근데 근데 또 티엠아이를 하나 알려주면은 이제 훈신이 나올 날이 별로 안 남았어.
잠깐만요 형님, 요거만 좀 고민해보고요.
다음 롤프 때 생재야.
아 그치.
은퇴를 미리 발표했어. 은퇴를 미리 발표했어. 그래가지고 아마 이제 서버 몇 장 없는 상태로 아마 생재가 걸릴 거야. 생재가 걸리면은 그냥 끝나지.
하... 와 씨발 이거 진짜 고민된다. 아 이거 진짜 고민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주인분이 이게 그러니까 이거 누가 사신다고 하한가 걸었는데 주인분 안 파시더라고.
그러다 또 팔린다.
하한을 걸었어.
형님 혹시 하한가에는 안 파시나요? 예. 아니 이건 솔직히 내가 네덜란드 가지고 좀 고민되긴 하는데 훈신.
음.
베테랑 훈나우도 사야지.
어 아니 이거는 솔직히 저기 네덜란드에 쓰면 되니까 같이.
케미는 아 여러분들 훈텔라르 케미는 지리지.
아약스, 밀란, 레알, 피에스브이, 네덜란드.
에이씨 밀란, 레알 마드리드, 네덜란드 안 파셔 저거.
아 하한가는 안 된대.
아니 하한가 죽어 안 파시더라고.
이거 며칠째 있는 거예요. 칠카 배율도 위험함.
며칠째 있는 거라고? 차라리 베르캄프 사라고? 그래?
저 훈텔라르 금카 유저입니다. 가마차기 진짜 잘 들어갑니다. 가마차기 다 들어가요.
가마차기요?
엄마한테 핸드폰 뺏겼어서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들어오자마자 또 이상한 걸 사려 하는 건 선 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거 두 형 스타일이 다르지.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훈텔라는 타겟터니까.
어, 어, 기분 나쁘셨으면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형님. 예, 괜찮고요.
타겟터잖아.
자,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좀 안 파죠, 하한가는?
아니야 근데 주인분 진짜 안 파셔. 진짜 안 파셔. 그냥 걸어놔봐 안 파신다니까.
아니, 상인아, 하지 말자.
아 아쉽다. 뿌꾸 형이 산 다음에 저 떨어지면 내가 또 뿌꾸 형 거 하한가 샀어야
뿌꾸야 백이십억으로 오래 쓸 팀 찾고 있다.
아, 여러분들,
되는데.
추천 좀 해봐라 주발새끼야.
그래도 좀 괜찮은 거 사자. 어, 아, 저, 저, 생각 좀 해봤는데, 어, 공격수에 좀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은, 크루이프 사자, 크루이프. 그래. 맞지? 아니라.
근데 알박이 있어가지고.
어, 요한 크루이프 가자. 어. 이 형님이 헐빼 좋을 거야. 가마차기 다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 형님은 더, 더 잘 들어가겠지. 아, 나 고민이네, 진짜. 아, 근데 진짜 베테랑 훈신은 금카 잘 안 나오거든.
네. 근데 한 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저씨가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
어. 왔다 갔다 해.
어.
어.
한 번 뜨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
훈신 어제 구백육십억 하한에 팔리고 다시 올라온 거예요.
아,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요.
제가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저는 이거는 만약에 뜨면 그냥 닥치고 사겠습니다. 이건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발로텔리 제가 이거는 만약에 뜨잖아. 그냥 바로 살 거예요, 이거는. 예, 물, 물어보지 않고요.
알박이거든.
예.
이거는 근데 원래 뿌꾸 팬심에서 하는 거니까 그냥 사요. 어.
예, 이거는 제가 네덜란드 뭐 이거 다 집어치우고 그냥 내가 그 쓰고 싶었던 선수라서, 예.
어. 아, 이거는 원래 근데 진짜 뿌꾸 형이 피파 온라인 초창기 때부터 발로텔리 아구에로 진짜 좋아했어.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사 이거는. 그냥 사.
맨시티에 쓰면 되지.
그렇지.
팀 컬러도 받을 수 있어.
맞아.
어.
이거는 솔직히 안 말려. 사.
그 메르턴스는 이제 강화 재료로 쓸 거니까 냅두고. 어. 아니죠, 칠성이 형님 몇 개로 진행할까요, 형님?
아니, 니 좆대로 할 거면 방송하지 말라고 라고 하신 아니 형님, 이거는 제가 문텔라를 뺐지 않습니까? 예, 좆대로 하는 게 아니지.
그렇지.
자, 칠성 형님 한번 또 어, 언급 주시면 또 감사하겠고요, 형님. 어, 그래. 내가 솔직히 얘기해서 저기 살까말까 하다 고민하다가 이제 뺐지. 예.
맥시에바는 있으면 사죠.
아, 네덜란드 좀 많이 나와라 진짜. 아, 네덜란드가 안 나오니까 백, 삼백, 오백 연계요. 오케이 형님 알겠습니다. 일단은 어 백, 삼백, 오백 연계.
아이따마 중계빌런님 상일 개 감사합니다. 뿌꾸 측발제기야 백이십억으로 오래 쓸 팀 구하는데 알려달라고 뿌조 좋아.
<laughs> 뭐라고 형님?
아이따마 박감독님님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뿌꾸형. 호돈 금카 주인입니다. 혹시 스쿼드 스케줄 가능하실까요?
형님 예 가능해요. 가능하시니까 그 플러스 친구 두치와뿌꾸로 한번 보내주세요. 예, 그거 한번 보내주시고 저희가 어 저기 일정 잡아가지고 또 같이 이야기해보자고.
네.
호돈신 금카로 인생 역전하시면 축하드리고요.
그렇죠.
일단은 가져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
바로 하셔야죠.
아, 그냥 부르면 가위바위보 뽀 할 줄 알았지.
예, 당연하죠. 가위바위보.
뽀 하시고요.
예, 어, 뭐야. <laughs> 가겠습니다. 예.
아, 호흡이 안 맞아 이럴 때는.
자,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가있어요.
자, 저 도전할게요. 도전! 삼 번!
아, 형 오늘 일 번이야 진짜.
일 번이요?
영 절대 안 걸려 일 번이. 진짜 영 절대 안 걸려. 일 번이야.
아, 삼 번이.
일 번이야 일 번. 일 번이지 일 번. 이건 일 번이 맞지. 도전했어. 일 번이야.
도전! 믹슈말 따라 일 번 갑니다. 일 번!
자, 축하해요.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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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
아, 그래도 반타작을 못했네. 아이, 까비.
근데 삼 번이 뭐였는지 일단 믹슈가 덕분에.
수발 백이십억으로 팀 어디 맞추는 게 좋냐고 몽키 스패너 가지고 찾아갈까?
어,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된다고?
어.
뭐.
아이고, 우리 칠성이 형님이 삼백육십구 개, 육십구 개는 또 조금 더 넣어주셨네요, 형님.
아이따마 엘에프 칠성님 별풍선 삼백육십구 개 짱짱 짜장짱.
그렇죠.
예. 칠성, 칠성, 칠성.
제상, 제상. 제상, 제상.
짱짱짱짱.
짝짝짝짝. 고맙습니다.
사과를 안 하네.
아니, 뭐 사과를 해.
상인아, 나는 지금 삼 번 골랐었어.
뭐 사과를 해.
어, 저 새끼 뭐야, 진짜. 백사십억이면 동생아 프랑스에 프랑스 좋아. 음. 프랑스 진짜 할만해. 예, 깔끔하게 잘 나와. 예.